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내 검이 피를 위기 상황이야.
난 언제나 전력을 다해.
목숨을 거둬주지.
자, 빼지.
단숨에 진압하죠.
내게 맡기시오.
相手に不足はありません。
맛없게 생겼지만 어쩔 수 없네.
어떤 식으로 상대해줄까? 끝까지 막아선다면 너의 정의를 베어주마.
長話はもうおしまい。
귀찮게 구는다. 너의 시대는 지났다. <laughs> 모든 걸 빼앗아주지. 원하군.
スバルク。
<laughs>
방해하지 마세요.
너희는 누구냐? 영이 깃든 검으로 베지 못할 것은 없어.
내 도움이 필요하지?
물러나라, 떨거지들.
버러지에게는 예의가 필요 없지. 시시한 장난감은 필요 없다.
차이를 보여주지.
난 언제나 전력을 다해. 승리로 향하는 길을 밝혀주지. 기합을 넣고 덤벼보라고.
위기 상황이야.
연기가 좋지 않군.
고통 없이 보낼 수 있어. 어딜 보고 있소이까? 내게 맡기시오.
내 얼굴 말고 검을 보라고. 심장을 꿰뚫어주지.
얘들아, 준비해.
조심하시오. 당신과의 악연은 이만 끝내도록 하지.
포기하고 굴종해라. 무엄하군. 오만과 위선에 대한 심판의 시간이다.
영웅의 실력을 보여주지. 어떻게 처리해줄까?
예상했던 반응이에요.
날 보고 넋이 나갔군. 허무하게 지난 인생이군. 잘 가라!
아무것도 모르면서.
방해한다면 쓰러뜨려.
내게 맡기시오.
당연한 승리지만.
너의 시대는 지났다. <laughs> 모든 걸 빼앗아주지. 귀찮게 구는군.
여기까지 쫓아오다니.
치욕스럽나? <laughs> 그렇다면 기쁘겠어. 예의를 가르쳐줘야겠군.
ちょっと厄介な相手だな。